채널 Luxurious Worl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올라올 프리미엄 자동차 리뷰를 절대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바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full 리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대담한 스타일, 향상된 편의성, 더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더욱 현대적인 driving 경험을 모두 갖춘 컴팩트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은 끝까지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돌아온 코란도는 확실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은 완전히 새로워진 외관입니다. 케이지엠은 디자인 언어를 업데이트해 코란도에 더욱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부여했습니다. 전면부는 더 넓어진 그릴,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더욱 입체적인 범퍼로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줍니다. 단순하지도 소극적이지도 않은 디자인으로 현존하는 어떤 크로스오버와 경쟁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양 끝으로 길게 뻗어 있어 낮에도 밤에도 프리미엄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천이십육 코란도만의 개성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더욱 선명해진 숄더 라인은 차체의 근육질에 역동적인 분위기를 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휠 아치는 살짝 볼륨감을 주었고 trim에 따라 세련된 알로이 휠이 전체적인 공격적인 디자인과 잘 어울립니다. 비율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져 도로 위에서 더 안정적이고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윈도우 라인 역시 한층 부드럽게 흐르며 실루엣을 더 정교하게 다듬어 차량이 이전보다 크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확실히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만드는 측면 디자인입니다. 후면부에 오면 케이지엠이 얼마나 세밀하게 다듬었는지 명확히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롭게 연결된 듯한 수평형 tail lamp 디자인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화합니다. 특히 밤에는 더욱 선명하게 빛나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 역시 재설계되어 라인이 더 깔끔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균형 잡힌 모습으로 앞에서 뒤까지 삼백육십 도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의 가장 큰 변화가 바로 이 인테리어입니다. 실내 소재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업그레이드되었고 텍스처와 마감도 이전보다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차량에 탑승하는 순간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스마트폰 연동, 음성 명령, 최신 내비게이션까지 모든 최신 기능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는 더 깔끔하고 균형 잡힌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이 급에서 보기 드문 프리미엄 감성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 또한 새 디자인으로 바뀌어 조작감과 그립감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좌석은 쿠션감과 지지력을 높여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실내 공간 덕분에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넓어졌으며 뒷좌석은 편안함을 위해 약간의 reclining 기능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은 더 실용적으로 재배치되었고 컵홀더 배치도 훨씬 효율적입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운전자에게 초점을 맞추면서도 동승자 편의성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에어 벤트 디자인도 변경되어 실내 공기 흐름이 더 부드럽고 시원하게 유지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의 실내는 케이지엠이 편안함, 정숙성, 현대적 감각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부분입니다. 이제 본인들 여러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를 실제로 움직이는 핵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코란도는 신뢰성과 효율성을 함께 제공합니다. 새 모델에는 더욱 세련된 powertrain이 적용되어 더 부드러운 가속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시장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코란도는 개선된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합니다. 이 엔진은 저회전 영역에서 더 민첩한 토크를 발휘하도록 조율되어 시내 주행에서 자신감 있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 있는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과도하게 공격적인 성향이 아니라 균형 잡히고 믿음직한 주행 성능에 초점을 맞춘 엔진입니다. 터보차저는 매끄럽게 작동해 저 알피엠에서도 에스유브이가 가볍게 움직이는 느낌을 주며 변속기 역시 변속 충격을 줄이도록 개선되어 훨씬 매끄러운 주행 감각을 전달합니다. 도로 위에서의 코란도는 안정적이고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이는 편안함을 우선으로 하면서도 출렁거리지 않도록 세심하게 조율된 서스펜션 덕분입니다. 울퉁불퉁한 도로, 과속 방지턱, 장거리 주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스티어링 감각도 적절한 무게감으로 조절되어 조향의 정확성과 운전 편의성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특히 좁은 공간에서의 회전이나 주차 시에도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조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소음 차단 역시 향상되어 바람 소리와 엔진 소리가 최소화됩니다.
이러한 모든 개선점들은 이천이십육 코란도에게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주행 성격을 부여하며 일상 운전자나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매우 적합한 에스유브이로 만들어줍니다. 연비는 이번 코란도 개발에서 케이지엠이 특히 신경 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은 더 나은 연비를 목표로 설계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장거리에서도 엔진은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많은 운전자들이 이 효율성과 정숙성을 높이 평가할 것입니다. 이는 연료와 유지비를 아끼면서도 현대적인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실용적인 소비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구성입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코란도는 항상 가성비 좋은 모델로 알려져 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역시 그 전통을 이어갑니다. 지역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코란도는 경쟁이 치열한 컴팩트 SUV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를 유지합니다. 프리미엄한 디자인, 최신 기술, 향상된 주행 감각을 제공하면서도 럭셔리 브랜드 차량처럼 높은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 향상된 안전 기술, 개선된 실내 품질, 세련된 외관 디자인 같은 다양한 장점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것이 코란도의 큰 매력입니다. 안전성 역시 글로벌 기준에 맞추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트림에 따라 여러 개의 에어백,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등 다양한 첨단 안전 사양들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안전성을 높여주며 젊은 운전자뿐 아니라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도 안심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는 향상된 스타일링, 현대적인 인테리어, 세련된 주행 성능, 경쟁력 있는 가격을 모두 갖춘 컴팩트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급에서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프리미엄한 느낌을 주며 편안함이나 기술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스마트하고 세련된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상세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더 깊이 있는 자동차 콘텐츠를 위해 Luxurious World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